자, 사십사 번 두 다항식 A와 B에 대해서 이엑스 마이너스 B는 에이 마이너스 오비를 구해라. 그래서 우리는 X를 구해라. X는 뭐냐? 봅시다. 여기서는 우리가 먼저 이엑스 마이너스 B, 에이 마이너스 오비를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엑스는 에이 마이너스 사비가 되고 X는 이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이비. 이 상태에서 A가 음, 대입을 시키면 돼요. 이분의 일의 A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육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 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마이너스 팔와이 제곱 삼엑스 제곱은 마이너스 육엑스와이가 되고 어, 마이너스 오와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 먼저 이 주어진 식에다가 a, b를 대입시키기보다는 얘를 먼저 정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대입을 하는 요 순서로 가는 게 중요하다. 알겠죠?